아, 추워.
춥다.
어, 은근슬쩍 또 이렇게 앉게.
팀별로 앉았네요.
뭘 먹으면 되지?
아, 닭갈비가 종류가 몇 개 있네?
네.
치즈 닭갈비 아니면 낙지 닭갈비 먹고 싶어.
어, 나도.
제일 비싼 거? <laughs> 아, 우리 이겼잖아.
그니까. 아, 맞네, 맞네, 맞네.
오, 킨씨.
나, 나 치즈 닭갈비 맛있겠다.
음료는? 괜찮아요?
콜라?
콜라? 아, 설레. 배고파.
맛있겠다.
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?
음.
와.
따뜻한 부분만 먼저 해서 드세요. 찍어 드시면 돼요, 치즈는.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겠다.
맛있어? 음, 진짜 맛있다.
잘 먹어, 잘 먹어.
이동아, 민재야, 잘 먹을게.
그럼 내가 한번 대접은 해야지.
오,
오, 오,
어, 뭐야? 진짜 신기해.
바로 드세요.
아, thank you. 오, 예쁘게 해줬어. 오빠 계란 준 거 알아? 계란 이거 아무나 다 준 거. 아, 계란 이게 다야? 진짜?
고마워.
이럴 거면 자리를 바꿔.
아, 근데 잘못 앉았어. 나란히 앉았어야지.
아니야, 이게 해서
왜 저렇게 있어도 되는 거지?
자극이 됐잖아.
정면에 보이는 게 좋아.
응.
근데 이거 화장 고치는 거 우리 아무 생각 없이 하잖아. 근데 오빠들은 마음 없어서 고치는 줄 알더라? 아, 진짜로? 응. 그, 그렇게 생각했어? 그렇게 생각해?
이게 왜 그러냐면 그때 좀 오해가 있었지. 강열이 온 날 때문에 이게 우리가 말이 나온 건데 강열이가 화장실 가자마자 셋이서 화장을 고치더라고 이렇게.
화장실 갔다 와도 되나?
아, 네. 말도 못하고 계셨던 그러니까. 나도, 나도 바를래. 지연이도 한 번씩 바르자.
나, 나도, 아, 어머, 어머, 어머.
그랬구나.
야, 참 저렇게.
왜 화장 고치냐?
갑자기.
아, 강렬이는 갔는데 오빠들이 있는데.
어, 갑자기 막 화장을 막 고치더라고.
강열이 때문이 아니라 이게 아, 그러면 조금 그렇다.
셋 다.
왜냐면 강열이.
맞아 맞아 그런 일 있었지.
이게 뭐지 싶어.
너무 웃긴다.
아,
저런 일이 있어.
의문의. 그러니까 이들은 무시한 건 느낌이 받을 수 있죠.
그치.
음.
저런 상황이면 말이 되지.
근데 원래 여자들 한 명 고치면 다 따라 고치게 돼요.
우르르 하게 돼.
음.
네.